KBS 신년 여론조사 결과 우리 사회 가장 심한 차별을 묻는 질문에서 학력 학별 차별이 1위로 뽑혔는데요. 이처럼 한국 사회는 여전히 학력 학벌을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그럼 최소 어디 이상은 가야 명문대로 쳐주는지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번 영상에서 명문대 마지노선과 그 대학 특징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과거에 비해 학별 차별이나 취업 시 유불리는 많이 줄었다곤 하지만 여전히 좋은 대학과 그렇지 않은 대학의 간극이 있는 것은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모두가 인정하는 명문대 기준은 어느 정도일까요? 명문대 기준은 사실 주관적입니다. 우리나라에 있는 4년제 대학만 190개 정도가 됩니다. 그리고 고3 평균 등급은 수능으로 5등급입니다. 아무튼 이런 현실 속에서 명문대라고 할 수 있는 대학은 서울대, 연세대, 고려대, 성균관대, 서강대, 한양대, 중앙대, 경희대, 외대, 시립대 정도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카이스트 같은 특수목적 대학도 있습니다만 4년제 종합대학 기준으로 이야기 드렸습니다. 흔히들 스카이, 서성한, 중경외시 이렇게 사람들이 부르고 있습니다. 이 대학에 다닌다면 학과와 무관하게 누구나 인정하는 명문대생으로 인정받을 수 있죠. 그리고 이 이하의 학교들을 보면 건국대, 홍익대, 동국대, 부산대, 국민대, 숭실대, 경북대 정도가 있는데요. 반에서 2, 3등은 해야 해요. 2, 3등을 하려면 10% 정도는 해야 한다는 겁니다. 10명 중에 1등이죠. 이런 대학 이야기를 하면 많은 친구들이 위에 언급한 명문대나 좋은 대학에 가고 싶어 하죠. 하지만 현실은 반에서 2, 3등은 하느냐입니다. 그렇지 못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현실을 알고 포기하라는 말이 아닌 내가 원하는 대학에 입학을 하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노력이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막연한 좋은 대학, 명문대가 아니라 현실적으로 바라보는 관점이 진짜 필요합니다. 서울대학교가 1등인 것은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현재도 서울대 출신들이 나라를 많이 이끌어가고 있고 이름만 딱 들어도 알만한 분들이 많죠. 윤석열 대통령, 이재용, 이순재 등이 있습니다. 서울대는 3대 과보가 유명합니다. 바로 전교 1등이었다고 자랑하는 사람, 축제 참가하는 사람, 서울대 입구역에서 정문까지 걸어가는 사람입니다. 연세대학교는 의료계열 학과들이 우세하며 유명인으로는 나영석, 백종원 등이 있습니다. 대학들의 메카, 신촌에 위치해 있어 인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는 사회인문계열 학과들이 유명합니다. 유명인으로는 이명박 전 대통령, 김태우 PD 등이 있습니다. 민족 고대라는 슬로건과 함께 실제로 고대 출신이면 동문들끼리 밀어주고 끌어주는 경향이 강하다고 하네요. 이 세 대학들은 국내 다른 대학들과 평가를 내리기 힘들고 인서울권에서는 독보적으로 가장 위에 있다고 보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서강대, 성균관대, 한양대가 있습니다. 누구나 스카이 다음으로 이 세 대학교를 당연시하게 언급하죠. 서강대는 신촌역 바로 앞에 있어 입지가 좋습니다. 서강고등학교라는 별명이 있는데요. 학사 관리가 엄격하기도 하고 학교에서 종소리가 나옵니다. 대학교인데 고등학교처럼 느껴질 수 있는 포인트죠. 성균관대는 600년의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실제로 캠퍼스 내에 성균관 유적이 자리 잡고 있고 역사적 의미를 살린 행사도 합니다. 이공계 수원 캠퍼스는 글로벌 기업 삼성의 전폭적인 지원을 받고 빠르게 발전했습니다. 한양대는 내부에 지하철 2호선 그리고 한양대역 2번 출구가 있는 게 특징입니다. 언덕이 많지만 구름다리들이 많아 건물 간 이동이 가능한 곳이 많다고 합니다. 다음은 중경외시입니다. 중앙대는 중경외시 라인의 수장을 맡고 있습니다. 약대 및 언론, 광고, 예체능 계열이 예전부터 강세였으며 현재는 학교 측에서 이공계에 집중적인 투자를 통해 많은 정부 사업을 받았습니다. AI 대학원에 최종 선정되는 등 온라인대에서 가장 큰 상승세를 보입니다.
경희대는 전국 대학 중 캠퍼스가 가장 아름답기로 유명한데 벚꽃이 피면 그야말로 장관을 이룹니다. 그래서 드라마나 영화 등 미디어에 많이 나오기도 합니다. 한국외대는 외국어 관련 학과로 유명합니다. 대부분 어문계열 학과로 구성되어 있어 여초 대학으로도 알려져 있는데요. 이공대는 용인에 위치해 있어 상대적으로 인기가 덜한 경향이 있습니다. 시립대는 서울시에서 운영하는 대학교입니다. 그로 인해 전국 대학교 중 학비가 가장 저렴하죠. 간판 학과로는 세무, 건축, 도시공학, 토목학과가 있습니다. 고시반이 유명하며 공무원을 많이 배출하는 학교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 서울에 위치한 주요 대학 및 지구국 정도면 좋은 학교에 진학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먼저 건국대, 동국대, 홍익대가 있습니다. 건국대는 과거에 비해 크게 상승한 대학 중 하나입니다. 건동홍으로 바뀌었으나 이제는 반급 높은 대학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서울 중심의 캠퍼스와 주변 번화가 등 놀거리가 넘쳐나기에 수험생 선호도는 계속 상승하고 있어요. 동국대는 불교 경행 예체능이 유명하죠. 수많은 연예인을 배출했습니다. 유명인으로 이경규, 전지현, 이승기 등이 있습니다. 홍대는 미대 예체능 공대가 유명하며 학교 일대가 한국을 대표하는 번화가로 자리 잡고 있죠. 이외에는 아주대와 부산대, 인하대, 경북대, 전남대, 국민대, 숭실대, 단국대, 과기대가 여기에 속합니다. 이 정도 대학이라면 좋은 대학 마지노선에 충분히 포함될 만합니다. 그 외에 예의로 보는 학교들은 육사, 공사, 해사 등 사관학교나 한국예술종합학교와 같이 특수 목적을 띠고 설립된 대학교가 있는데요. 수능 성적과 무관하게 좋은 학교로 인정받는 만큼 이와 별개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적어도 해당 분야에서만큼은 가장 높은 잠재력을 가진 이들이 진학한다고 봐도 좋겠네요. 지금까지 명문대 마지노선에 대해 심층적으로 알아보았는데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셔서 남들이 잘 모르는 정보를 공유해주세요. 명문대 가는 방법이 궁금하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